안녕하세요. 네?
네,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요? 김영미요.
어, 김영미라 그러면 누구 사람인가요?
아, 고양이 있는데요.
아, 네, 여기는
아, 고양이 귀엽지 않아요?
네, 귀엽네요. 냐옹. Hi. 와. 냐옹. 냐옹. 야, 우리 누룽지 등치는, 아, 오, 그래, 안녕. 우리 누룽지 등치는 아무것도 아닌데? 응?
<laughs> 쟤는 뭐냐? 얘는 뭐야 대체?
응? 먹을 거 다 먹어봐. 얘 지금
얘는 저기도 있어.
오, 그렇구나. 얘가, 얘를 보면 행운이 생기는 거야? 안녕. 야, 관심 좀 봐, 가져주라. 얘, 얘들아. 응? 관심 좀 가져줘. 오, 눈빛이 좀 특이하게 생겼네.
왜?
눈빛이.
엄마 새끼야?
그 간식 좀 줘봐봐. 오, 드디어 봤어. 역시 먹을 거 앞엔 약해. <laughs> 자, 우리 유혹을 해볼까? Temptation으로. 놔보세요. 냐옹. 음, 역시. 얘가 행운의 고양이야? 어?
어, 사랑해.
하트 모양이네?
응.
헐. 잘 해줘.
응.
자, 아가. 이건 먹을 수 있겠어?
안 돼.
아유, 안쓰러라.
어, 눈으로만 보면.
어디 들어가요?
뭐 먹냐? 응.
쟤는 뭐야? 아, 그치. 아까 전에 봤구나.
이 때문에 이가 없어서 못 먹어. 뭉지 그래서 양치질 해줘야 돼. 아, 마음 아파.
선물 받아가야 되잖아. 고르면서 선물 준대.
엽서는 근데 뭐지?
받았어, 선물?
응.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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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흘러요, 다 흘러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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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세상에. 다 흐르는구나. 안쓰러라. 먹고 싶어도 못 먹네. 뭉지 이빨 닦아줘야 되는데.
미로 찾기를 성공한 게 뭐야?
꼬리도 없고. 양아, 힘들어, 먹는 것도. 안쓰러라. 에휴.